7월 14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동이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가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함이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아멘. 이사야 40장 이후의 말씀을 어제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고난의 세월을 보내고 있으며 노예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온 백성들이 좌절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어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했다고 하는 희망의 말씀을 전하여 주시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희망의 말씀을 듣게 되었던 그 일을 통하여서 생명과 기쁨이 넘쳐나게 되죠. 그리고 내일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25절에 보게 되면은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이 이제 고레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지만은 그 구체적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의 긴 세월을 보내게 되면서 우리도 그렇지만은 팬데믹 속에서 아픔을 겪고 좌절을 겪고 낭망을 겪게 되었던 것이 우리의 모습이었듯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도 비슷한 표현들을 쭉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1절에 보게 되면은 섬들아, 이스라엘 나라에 섬이 없는 것은 여러분이 기억할 것입니다. 섬들아 라고 하는 것이죠. 사회학적이고 문학적인 표현 속에서 섬이라고 하는 것은 고립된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단절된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문학에서 그런 말을 쓰지 않습니까? 도시에 살면서 섬을 경험한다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됩니다. 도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면은 이 토론토에도, 광역 토론토에도 600만 이상의 사는 사람들이 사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내가 섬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는 고립되고 단절되어서 홀로 있게 되는 그러한 경험인 것이죠. 그러한 경험들을 하기도 합니다.
8절에 보면은 또 이렇게 이스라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그렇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벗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갖게 되었고, 그것을 야고보서도 다시 한번 소개하여 주고 있는데, 여기 이사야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벗이라고 아브라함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들의 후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엄청 가깝고 친밀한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압권 중에 압권은 바로 41장 14절이죠. 14절에 보게 되면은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그랬습니다. 버러지 그랬습니다. 옛날 성경에는 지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압권 중에 압권이죠. 지렁이는 남을 공격할 걸 모르겠습니다만 땅이 그래도 미생물을 공격하겠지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보이는 그러한 생물 가운데서 가장 미미하고 연약한 존재가 그 지렁이 아니겠습니까? 밟히면 죽고 밟히면 꿈틀거리며 이렇게 살려고 발버둥을 쳐버리게 되지만은 가장 힘이 없는 상징 중에 하나가 바로 버러지 혹은 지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어느 유명한 목사님의 기도와 관련된 책이 하나 나와 있는데 그 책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지렁이의 기도입니다. 당연히 이 이사야서 41장 14절의 말씀을 타이틀을 삼아서 삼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이 가장 큰 신앙의 역설인 것입니다. 우리가 무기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섬처럼 고립됨을 경험하기도 하고, 우리가 지렁이와 같이 거대한 세상살이 가운데서 크고 작은 풍파와 환난 가운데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과 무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신앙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길 뿐만 아니라 또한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출발은 자신을 아는 것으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절대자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절대자 앞에 오기 전에 세상살이 가운데서 지렁이와 같은 경험을 하게 되며 본인이 갖고 있는 능력과 삶의 모든 경험들이 엄청나게 부족하고 연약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를 알면 알수록 나에 대하여서 희망주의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낙관주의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하여 대해서 좌절하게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에 대해서 좌절하게 되면은 스스로에 대해서 포기하고 낙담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경험을 하면 할수록 탈출구가 있고 새로운 전환을 이뤄갈 수 있는 엄청난 그러한 동기와 계기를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붙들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시고 위로가 되어주시고 거룩한 소망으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러며 오늘 이사야서 41장에서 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약속과 위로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게 되는 소망으로 다가오게 되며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나를 발견하게 되었다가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데, 크고 깊고 놀랍고 오묘한 하나님의 깊은 세계에 점점점 더 들어가고 빠져가는 생명의 기쁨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는 그 유명한 말씀 10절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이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수술하기 직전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잠깐 그렇게 암송하는 그 말씀으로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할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굳세게 해주시는 하나님, 두렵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풍파 가운데서 놀라지 않게 하시는 거룩한 담대함으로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고백할 때 하나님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랬습니다. 이 말에 원래 문자적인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든다, 손을 붙든다라고 하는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손에 손을 잡고 함께 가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광야 사막길에는 내비게이션이 없지 않습니까? 동서남북 사방에 대한 판단과 구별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길을 없는 것을 향하여서 누가 먼저 가본 사람이 안내해주고 동쪽으로 갑시다. 동쪽이 어딥니까? 하면 이쪽이요, 이쪽 이라고 하면서 그 방향을 지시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손에 손을 잡고 너를 안내하리라 라고 하는 말로 의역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게 되고 두려움을 겪으면서 스스로에 대하여서 왜소함을 겪는 우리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손 잡아 주시면서 함께 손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안내자의 길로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14절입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나 그랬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구속자입니다. 히브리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고엘입니다. 여러분, 고엘 제도가 뭔지를 아시죠? 대표적인 것이 구약 성경의 룻기에 나오게 되는 것이 고엘 제도의 전부인 것입니다. 예를 들면 룻이 이제 이방의 며느리였지만은 시어머니를 따라 나오미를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시어머니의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시어머니는 이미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 치지만은 이 룻은 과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젊은 여인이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 집안의 남자가 그를 취하여서 아내로 삼고 동침하여서 자식을 낳아줘서 그 대와 집안을 이어가게 해야 되는 것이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책임 제도가 고엘 제도입니다. 그런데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방 여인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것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 룻과 이 나오미의 집안을 향하여서 대를 이어주고 그것을 구속해주고 책임져주는 것에 대하여서 아름도 이렇게 아무도 책임져 가려고 하지 않게 되었을 때 보아스가 그 집안을 책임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수적인 성서학자들은 보아스를 메시아의 그림자의 역할을 한 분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은 그렇게 그러한 제도를 향하여서 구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룻과 같이 아무것도 없고 사람들로부터 같은 이렇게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하고 책임져 주지 못하는 그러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내가 너를 책임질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책임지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라고 하게 되면은 거룩한 분입니다. 여기서 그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을 경건, 엄숙, 영어로 표현하는 말 그대로 홀리, 그럴듯한 그러한 의미에서의 거룩 아닙니다. 여기서 거룩하다라고 하는 얘기는 어제 말씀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비교 불가라고 하는 거죠. 속된 세상에 사람들이 만들어 놓게 되었던 신들과는 감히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러한 분께서 우리의 거룩함이 되어 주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과 은혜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은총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시냐? 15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그랬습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도구가 되어서 타작기로 쓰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미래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 보이게 되고 고난의 삶을 살고 있는 그러한 암울한 현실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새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명을 불어주시면서 새롭게 쓰임받는 값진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데 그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이 뜻깊고 의미 있게 되면은 사람은 보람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런 모습으로 새롭게 창조해 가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종말론적인 희망의 땅으로 그들을 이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 쭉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손잡아 주시겠다, 안내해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주시겠다고요? 너를 구속해 주며 너를 책임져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새 타작기가 되게 하여서 새로운 사명과 본분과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서 할 일을 발견하며 살게 되는 즐거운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섬의 경험을 하십니까? 살아가면서 버러지가 되고 지렁이가 되는 것처럼 무능력하고 연약함을 경험하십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자가 되어주시고 구속자가 되어서 함께하여 주셔서 새로운 사명과 기쁨의 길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거룩한 꿈 가운데 새날을 열어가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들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깨어 기도하며 한날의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의 평강으로 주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초대하여 주시어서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품게 하게 되었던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과 꿈을 우리 가운데 품고 이 시대를 이겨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고난의 70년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을까라고 하는 것을 이 팬데믹의 2년을 지내보내면서 우리가 겪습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안에 우리가 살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의 평강과 안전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